이렇게 숯을 사용하면은 오천 원으로 이십사 시간을 가동할 수 있다고 해요.
안녕하세요, 김타치입니다. 여러분들 고기 어떻게 구워 먹으세요? 지금 막 생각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은 이렇게 막 숯불에 구워 먹고 이런 게 굉장히 맛있죠. 저도 고기 진짜 좋아하는데요. 자, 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런 가마 안에 화덕 시스템에 이렇게 딱 고기를 얹혀 놓고 뚜껑을 닫은 다음에 그 대류되는 열로 꽉 익혀서 나오는 고기, 굉장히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냉동육도 마찬가지고 고기들을 짧은 시간 안에 한 삼백 도에서 사백 도로 확, 보통 한 칠 분 정도 굽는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확 구워버리면은 굉장히 육즙도 살아있고 맛있다고 합니다. 제가 갑자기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제가 회사 하나를 소개하기 위해서 다녀왔는데 거기는 이런 화덕 시스템을 만드는 곳이라고 해요. 한번 영상을 보면서 설명해 볼게요.
보통 일반적인 제품은 열이 밖으로 분산이 많이 돼요. 뭐 손실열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된다 하는데 이건 열이 안쪽으로 대류되어서 손실이 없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한 이삼십 분 정도 걸려야 삼겹살을 정확하게 다 익힐 수가 있는데요. 얘는 칠 분이면 다 익힐 수가 있다고 해요. 일반적인 제품은 전기를 사용하게 되고 이십사 시간 돌리는데 오만 원 이상 들어가는데 이렇게 숯을 사용하면은 오천 원으로 이십사 시간을 가동할 수 있다고 해요. 실제로 이동이 편하고 친환경적이며 물론 전기도 사용은 가능한데 효율이 떨어져서 잘 사용을 하지는 않는다고 하네요.
이렇게 전기를 쓰지 않고 숯을 이용을 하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다고 해요. 만약에 전기를 가지고 화덕을 운영을 해서 이렇게 굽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오만 원, 육만 원의 비용이 들어가는 걸 숯을 이용하면은 한 오천 원 정도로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화덕 안에서 고기를 굽거나 뭐 다른 작업을 하는 게 좋은지를 알면서도 이런 비용 때문에 못했다고 하는데요. 이제 이런 화덕 시스템을 이용하면은 꼭 전기를 꽂는 것 아니라 외부에서도 이렇게 비용적으로 효율적으로 어, 고기 혹은 다른 음식물들을 구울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제품이 이번에 지식산업대전에서 또 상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서 많은 고깃집들이 이 제품들을 좀 도입을 해서 좀 맛있는 고기를 구워줬으면 좋겠어요. 뭐 비용도 싸고 맛있다면은 뭐 많은 그런 가게들이 도입하지 않을까요? 오늘은 시작부터 끝까지 고기 얘기하면서 마무리를 하게 되네요. 뭐 다들 고기 좋아하잖아요. 앞으로 이렇게 숯을 이용한, 그 다음에 비용이 절약이 되는 화덕 시스템을 이용한 고깃집이 많아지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 근데 확실히 짧은 시간 한 칠 분 안에 고기를 확 굽는 거는 정말 맛있다고 해요. 아, 배고파서 밥 먹으러 가야겠어요.